아, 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을걸요? 아, 그래요? 저, 제가 생각하는, 제가, 저는 구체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. 한번 말씀드릴게요. 아, 제가 오늘 녹화를 지금, 어, 유화, 지금 녹화를 킨 이유는요, 어, 제가 너무너무 진짜 아쉽게 생각하는 부분이, 어, 전화상이나 그런 이렇게 인터넷을 이용한 통화나 이런 방송상에서 너무 아쉬운 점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냄새를 맡지 못한다는 게 너무 아쉽습니다. 소리는 전달이 되고 시각적으로 뭔가 영상은 전달이 되지만 그 향기를 담을 수가 없다는 거. 예를 들면 제가 피자를 먹고 있는데 피자 냄새가 님들을 못 느낀다는 게 너무 아쉽고, 그래가지고 제가 좀 생각을 해봤는데요. 어, 이제 미래에는 몇 년 뒤가 될지 모르겠지만 미래에는 지구가 멸망하기 그 전에는 왠지 이런 통신할 때도 그 냄새를 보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걸 뭐 랜선을 타고 보내냐? 그럼 당연히 안 되겠죠. 그렇게 말고 제가 좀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봤는데 어, 이게 좀 대중화가 되면 가능하지 않을까. 어떻게 했냐면요. 제가 뭐 예를 들어서 컴퓨터에 뭔가 리더기가 있잖아요. 리더기. 냄새 리더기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냄새 리더기에 피자를 갖다 대요. 그러면 컵, 리더기에서 삐릭삐릭 삐삐리뽀 이렇게 해가지고 아, 피자 냄새 피자 냄새 해가지고 어 이제 그 피자 냄새라는 그런 데이터 값을 님들한테 쏴주는 겁니다. 그럼 님들 컴퓨터에서 그거를 딱 어, 피자 냄새가 왔네? 그럼 피자 냄새를 뿌려줘야겠다 하면서 리더기나 어디 본체 같은 데에서 푹 하고 바람이 나오는데 그 피자 냄새를 풍겨주는 거죠. 그 내장을 하고 있는 거죠. 출력은 본체나 뭐 이런 데 아마 구, 구멍이 생길 것 같고요. 그런 거 있으면 안 돼. 아무튼 그렇게 해서 어, 나올 것 같다. 그러면 근데 이제 못하는 거가 있겠죠. 예를 들면은 막 어, 똥냄새도 여러 가지 똥냄새가 있을 거잖아요. 똥냄새가 막 구수한 똥냄, 똥냄새가 있을 거고 막 진짜 역한 똥냄새가 있을 거고 막 여러 가지 똥냄새가 있을 건데 그것까지는 다 구현이 안 되겠죠. 근데 똥이면 똥 그냥 그렇게 되겠죠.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. 그래서 먼 훗날 제가 이렇게 포켓몬 똥스타 노래를 틀었을 때 님들이 같이 똥냄새를 맡을 수 있는 그런, 어, 그런 시대가 오길 바랍니다. 이 영상이 나중에 일억 뷰가 될 거를 한번, 음, 어, 예상을 한번 해보면서 저희 네, 나중에는 제가 뿌린 향수 냄새도 이제 여러분들이 맡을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네요. 그럼 이상입니다. 바이요.